뭐 요즘에도 유심 카드를 잘라서 쓰는 경우가 뭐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는데, 저도 한 이 년인가 삼 년 전에 이제 폰 교체하면서 한번 뭐 자르는, 잘라서 쓰고 뭐 이런 경험이 있는데, 요 근래 이제 중고 뭐 스마트폰 하나 구입하면서 또다시 유심을 자를 일이 주변에 생겨가지고 한번 또 살펴봤는데, 뭐 그냥 겸사겸사 해서 동영상으로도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전에 그 블로그 글에다가도 뭐 올린 적이 있는데 뭐 조회수가 그때 당시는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한 이, 삼 년 전에는 그 이제 일반 유심에서 그 마이크로 유심으로 넘어가는 그 단계여서 그런지 사람들이 아, 유심을 잘라볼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요즘에는 마이크로 유심으로 대부분 통일이 됐죠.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나노 유심도 있긴 한데, 뭐 저는 나노 유심을 직접 쓸 기회는 아직 없어서 최신 기종을 어, 사는 편이 아니라서, 일단 유심을 자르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. 옛날에 보면 <clears throat> 인터넷에 보면 뭐 how to cut 뭐 유심 카드 뭐 해가지고 검색해보면 이런 식으로 종이에다가 그 재단을 해놓고 여기다가 유심을 카드를 대가지고 줄을 그은 다음에 그대로만 잘라서 쓰면 된다, 이런 게 있는데, 전 처음에 자를 때도 이 방법을 쓰진 않았던 것 같고요. 왜냐면 이 사이즈의 일반 유심 크기를 딱 맞게 프린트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, 이 그림에 너무 의존하다 보면, 그러니까 이게 보면 유심카드의 핵심은 여기 이제 가운데 있는 그 금속 칩인데, 이 금속 칩 세 줄이거든요. 근데 요거에만 의심, 뭐야, 요거만, 요거 그림에만 의존해가지고 자르다 보면 그 금속 칩이 잘려도 사람들이 아, 크기 맞게 잘랐으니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수가 좀 있어가지고, 저는 그때 당시엔 요거 보고 자른 건 아니었고요. 그냥 요걸 보고 아, 이 금속 칩이 있으면 되는구나 해가지고 그 이제 흠이 있는 세 줄을 보고 뭐 대충 잘랐던 것 같은데, 그 후로 뭐 무슨 이걸 깨끗이 자를 수 있는 유심카드를 깨끗이 자르는 뭐 플라스틱 커터기가 뭐 십몇만 원짜리를 갖다가 막 뭐 여러 사람을 잘라줬다는 그런 글도 있고 했는데, 사실 가위나 칼로 잘라도 아무 지장이 없고요. 그 외곽면이 뭐 조금 울퉁불퉁하고 잘못 잘린다 그래도 그 금속칩 세 줄에만 닿으면 되기 때문에 예, 아무 지장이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가위로 예, 자를, 잘랐고요. 근데 그 후로 나온 게 유심 커터기인데요. 그냥 펀치, 펀칭 기계에다 모양만 이런 식으로 해놨더라고요. 근데 가격도 얼마 안 해요. 이게 한 천육백 원인가? 아무튼 천 원인가 천육백 원인가 이천 원 안 넘었던 것 같고, 좀 비싸게 파는 사람들은 뭐 한 오천 원도 팔긴 했는데, 최저가로 해가지고 유심 커터기 검색해보면 한 천오백 원, 천육백 원 사이에서 판매하는 사람들 많이 볼 수 있고요. 택배비가 오히려 더 들죠, 이거 사는 거보다. 가지고 밑에 펀칭 기계처럼 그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마이크로 유심이고요. 마이크로 유심 모양으로 돼 있어 가지고 그냥 넣고 누르면 구멍 뚫리게 돼 있고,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유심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누르면 뭐 뚫리게 돼 있고, 그리고 이 사람들이 천육백 원인데 참 알차요, 구성물이. 그래가지고 그 어댑터를 하나 제공해 주는데, 여기다가는 그 나노 유심 껴가지고 일반 유심으로 쓸 수 있는 어댑터랑, 그리고 뭐 마이크로 유심에 또 일반 유심 쓸 수 있는 어댑터, 그리고 나노 유심을 일반, 아, 나노, 마이크로 유심으로 쓸 수 있는 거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유심을 끼면 안에서 덜렁덜렁 거리니까 이렇게 스티커, 이 스티커를 이 뒷면에다가 이렇게 받치고 붙여가지고 쓸 수 있게 뭐 이것까지 주니까 뭐 좋더라고요. 비싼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결론은 이제 어떻게 자르느냐, 그게 문제인데요. 옛날에 쓰던 유심을 보면 이게 제가 두 번째로인가 잘랐던 유심인 것 같은데, 예, 실제 그 원래 폰에다가 이제 뒤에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이걸 그냥 칼로 잘랐어요, 저 같은 경우는. 그러니까 이거를 음, 그냥 잘라버리고 얘만 쓸 수도 있는데, 그때 당시 제 상황이 이 마-, 마이크로 유심하고 일반 유심하고 두 개를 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가지고, 아, 이 겉에를 어댑터식으로 써야겠다 해가지고 이 안에만 이렇게 파내느라고 무지하게 고생을 했던. 근데 이제 그렇게 몇 개를 자르고 얘랑 얘랑은 실질적으로 같은 건 아니고 얘는 이제 다른 껍데기에서 잘라낸 거고 어댑터로 써가지고 썼던 기억이 있는데, 유심에 보면 이제 핵심은 여기 가운데 금속 칩이죠. 여기 자세히 보면 그 넣었다 뺐다 몇 번 하다 보면 여기 이렇게 세 줄이 있어요, 가운데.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그 안에 뭔가 접속되는 부위가, 부위가 있을 텐데, 그 세 줄이 요 금속칩 저 가운데로 이렇게 쓱쓱 세 줄이 그어져 있으니까, 아, 여기만 살아 있으면 되는 거죠. 위치만 맞게. 보통은 일반 유심에서 마이크로 유심으로 갈 때는 이제 오른쪽에 여기가 좀 공간이 남고요. 그리고 가운데 이제 세 줄이 되게 이렇게 잘라내는 거고, 여기서 아마 나노 유심은 가운데 금속 칩 부분만 딱 남을걸요? 이렇게 한 요만하게. 위아래는 좀 잘려도 뭐 상관이 없고요. 금속 칩이 가운데 부분인가 있는 걸로 아는데, 여기 이 그림 설명 보면 이 가운데 부분에 이제 그 뭐 신용카드나 요즘 이런 데 보면 아이씨카드가 들어가 있는 걸 가위로 한번 잘라보면 가운데 이런 금속 칩 같은 게 좀 두껍게 들어가 있는데, 얘도 아마 그런 종류가 아닌가 뭐 그런 거고요. 이제 옛날에 초기의 유심 같은 경우는 이게 네 줄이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많이 헷갈렸죠. 요즘에는 이게 줄어들어 가지고 세 줄로 된 게 몇 년 됐는데, 초기에 나왔던 그 쓰리지 유심카드 같은 경우는 이 금속 줄이 네 줄로 여기까지 넓게 금속으로 돼 있어 가지고 요렇게 잘라야 될지 요렇게 잘라야 될지 애매했는데, 요즘에 이제 세 줄짜리로 나오니까 일반 유심도 그냥 잘라서 쓰기에 조금 편한 게 됐죠. 가위로 잘라도 상관이 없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가위로 자르면은 뭐 이런 그림을 보고 여기다가 이렇게 대가지고, 지금 이것도 프린트가 딱 맞게 되진 않았는데요. 여기다 대가지고 볼펜으로 여기 줄을 그은 다음에 여기 대각선으로 긋고 하면 이 가운데 마이크로 유심 거기 그만한 그 표시가 되는데, 거기에 따라서 그냥 가위로 잘라도 되고요. 아니면 요거 딱 보면 알겠지만 그냥 위아래 조금 남겨놓고 대충 자르고요. 그리고 왼쪽에 이 금속 칩 끝나는 부분 자르고 오른쪽 대충 넓이 잘라가지고 한번 껴보고 안 껴지면 조금 조금씩 잘라가는 방법으로 해도 상관이 없죠. 이게 지금 이제 아이폰에 있는 그 어댑터인데, 아이폰에 들어가는 아이폰 포에스인데 여기에 들어갈 정도로 계속 잘라내는 거죠. 여기에 이게 들어갈 수 있게, 예를 들면 네, 여기 들어가는 크기가 될 때까지 조금 조금씩 잘라내다가 여기 딱 들어가면 아, 됐구나 하면 그냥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세 줄이 가운데 금속 칩이 보이면서 딱 맞는 거기 때문에 별로 뭐 어려운 건 없고요. 그럼 한번 샘플로 잘라볼까 했는데, 제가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버리는 유심이긴 하지만 이미 잘라놔서 소용이 없고, 요거는 지금 예, 제가 쓰고 있는 유심이고, 이, 이 유심 카드에 있는 이제 같은 재질로 해보기 위해서 뭐 일반 카드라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한번 잘라봤어요. 유심 길이는 좀 안 맞지만 일반, 일반 유심급인데, 지금 요걸 갖다가 요걸 갖다가 마이크로 유심으로 자르려면 이제 이 커터기 쓰면 되는데요. 뭐 복잡한 것도 없죠. 여기다가 여기, 여기 이렇게 대각선 있는 그 모양 부분에 이 대각선 모양 부분을 맞춰서 그냥 여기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주고 펀칭 기계처럼 눌러주면 얘가 그냥 튀어나오거든요. 한번 눌러볼까 이대로? 아, 힘이 안 가는데? 잠깐만요. 아이고. 예. 예, 이렇게 눌러서 나온 게 이제 얘고요. 생각보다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. 그리고 나머지 여기 이제 남아있는 그 찌꺼기를 빼주면 되겠고, 이렇게 해가지고 잘리는데 이 절단면이 그렇게 고르진 않아요. 고르진 않은데 어차피 목적 자체가 그 아이씨 카드에 있는 그 칩 부분만 살아있으면 유심이 작동되기 때문에 뭐 끄트머리 조금 이런 거 가위로 그냥 다듬어도 상관이 없고요. 이 유심 칩만 이 위치에 있도록 이 넓이만 유지하면 되는 거라서 뭐 이 부분 좀 까칠까칠하면 좀 갈아서 부드럽게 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쓰는데 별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써도 상관없고요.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가 지금 마이크로 유심을 자른 거고, 여기 요거를 이제 여기다 넣으면 나노 유심이 되는 거죠. 한 번 더 자르면 여기 딱 넣으면, 근데 이 나노 유심 같은 경우는 지금 아, 이거는 일반 유심을 나노 유심으로 자르는 거네요.
이게 지금 마이크로 유심인데 마이크로 유심을 나노 유심으로 자르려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걸 여기다 넣으면은 얘 지금 크기는 헐렁헐렁하기 때문에 어, 이거를 이 어댑터에다 껴가지고 저기다 넣어서 자르면 되겠죠. 여기다 넣으면 이게 다시 일반 유심 크기가 된 거고, 여기 이제 대각선 면하고 여기하고 맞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, 예, 중간에 크기가 맞게 잘려서 나오겠죠 아마. 예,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예, 지금 이렇게 잘라냈고요. 지금 어댑터를 다시 제거하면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이게 지금 나노 유심 크기로 잘라진 거죠. 뭐 나노 유심을 다시 마이크로 유심으로 쓰고 싶으면 이 어댑터를 써가지고 이렇게 껴서 사용을 하면 돼요. 아마 이 나노 유심 이 사이즈가 지금 거의 좌우, 좌우 잘리고 지금 그만할 것 같은데 딱 그 금속칩만한 크기거든요. 지금 딱 금속칩만한 크기가 잘리기 때문에 요거 넣어서 이제 마이크로 유심으로 쓸 수도 있고, 아, 이걸 다시 일반 유심으로 써야겠다. 그럼 이 어댑터를 여기다 한 번 더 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일반 유심으로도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별건 아닌데, 그래서 이제 통신사에서 요즘 나오는 유심들은 이런 식으로 어댑터에 붙어있는 유심을 파는데, 그게 그 무슨 엔에프씨 칩까지 들어있고 뭐 티머니 칩 쓸데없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구천구백 원 정도 해요. 뭐 굳이 엔에프씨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거니와 뭐 그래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반 유심 그냥 큰 걸 사다가 잘라서 필요한 대로 쓰고, 다시 원래대로 <laughs> 필요하면 이런 어댑터에 껴서 이렇게 쓰면 일반 유심으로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필요한 대로 이렇게 마이크로 유심 썼다가 나노 유심 썼다가 이게 훨씬 편하죠. 그리고 요거 이제 커터기 같은 그 사용평을 보면, 아, 이게 절단면이 고르지 않다, 뭐 가격이 싼 만큼 <laughs> 싸서 뭐 그냥 싼 만큼 그저 그럭저럭 하다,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사실은 절단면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 가운데 금속 칩이 살아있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가위를 괜히 잘못 잘라가지고 금속칩 위치가 좌우로 틀어지면 유심 인식이 안 될 수가 있어요, 오히려. 그러니까 그냥 제 크기에 맞게 잘리는 게 목적이라서 이렇게 잘라서 쓰면 뭐 잘 돼요. 그리고 여기가 좀 오톨도톨하고 이게 안에가 이제 펀칭이 무슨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칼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눌러서 힘으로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저, 당연히 이런 식이죠. 옛날 그 동그란 펀칭 같은 거야. 이렇게 끄트머리에 칼날식으로 돼 있어서 깔끔하게 종이도 잘리긴 하지만 얘도 그렇게 돼 있었으면 좋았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얘가 그 테두리를 누르면서 오히려 안에 유심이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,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은데, 어, 이걸 이제 전체적으로 눌러서 그냥 빼는 게 절단면은 좀 그래도 안에 이제 그 칩에 손상 없이 자를 수 있다고 판단을 했나 보죠. 뭐 천 몇백 원짜리 그렇게 과학적인 어떤 성찰은 없었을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아무튼 어떤 생각에도 주변에 칼날로 이렇게 온폭하게 눌러버리면 가운데가 이렇게 휘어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. 여기 이제 절단면이 고르지 못해서, 어, 여기에 만약에 잘 안 들어간다, 원래 있는 그 휴대폰에 있는 그, 그러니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따로 어댑터가 있는데 뭐 다른 폰들은 그냥 이걸 끼는 방식이라 크게 지장은 없을 거예요. 그럼 요, 부, 요 부분만 약간 오톨도톨한 부분만 조금 이렇게 갈아주거나 줄로 뭐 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요. 어댑터도 있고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위나 칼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커터기 뭐 천 얼마니까 요거 하나 사가지고 잘라 쓰는 게, 그럼 이 어댑터가 설사 없다 그래도 거기서 나온 이 껍데기에다가 다시 껴서 얘를 어댑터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서 자른 거기 때문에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이크로 유심 썼다가 빼가지고 <laughs> 나노 유심 썼다가, 물론 유심을 자주 바꾸는 경우는 뭐 사실 없겠지만 한 몇 년에 한 번 쓰자고 저걸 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 번 더 잘라볼까요? 아, 근데 이게 그 이렇게 보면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얘, 얘가 내려와요. 그러니까 전체를 그냥 동시에 눌러가지고 하기에는 이제 힘이 안 되니까 여기다 칼날 쓰기는 좀 돈이 뭔가 비용이 많이 들고 하니까 이 뒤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약간 이 칼날 비슷한 효과를 낸 것 같은데, 예, 일반 유심을 한번 넣고 한번 잘라볼까요? 예, 그냥 뻑. 예, 얘가 금방 여기서 잘린 게 요거고요. 그러니까 이거 뭐 이거 이거 하나 사놓으면 굳이 막 종이에다가 뭐 대고 볼펜으로 긋고 금속 칩이 어떻게 잘못 잘리나 걱정할 필요 없으니까 제가 보기엔 이게 뭐 예, 사인펜으로 줄 긋고 가위로 자르고 또 잘못 자르면 너무 작아지면 <laughs> 그것도 골치 아프거든요. 근데 요거 있으면은 그냥 얘로 한번 뻑 찍어내면 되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. 얘가 지금 이제 나노 유심이죠. 나노 유심 크기로 자르는 게 어렵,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이디어도 괜찮고 가격도 착하고, 예, 요 커터기를 이용해서 자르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상으로 어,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유심카드 자르기, 뭐 일반 유심부터 나노 유심, 마이크로 유심 할 거 없이 다 쓸 수 있는, 이거 하나에 이제 천 얼마니까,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왜 두 개가 됐냐면 제가 필요한 건 마이크로 유심이었는데 처음에 나노 유심으로 잘못 왔더라고요. 그래서 다 잘못 왔다. 근데 보통 이렇게 싸게 파는 분들은 반품을 안 받고 그냥 보내줘요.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하나 더 보내줘가지고 나노 유심 좀 필요도 없는데 나노 유심하고 마이크로 유심 커터기가 두 개가 생겼다는. 아무튼 이상으로 유심 자르기에 관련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른데 보니까 이 유심이 있었네요. 그러니까 지금 요즘 나오는 유심들은 이렇게 세 줄로 바뀌었는데, 이게 케이티 쪽에서 만들었던 유심인데 얘 같은 경우 옛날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금속 칩이 가운데 네 줄이 들어가 있죠. 아주 일반 유심에서 이렇게 금속 칩이 상당히 넓은 부위가 있는데, 얘도 이제 마이크로 유심으로 자를 때는 어차피 네 줄 끝자락까지 이렇게 잘리기 때문에 지금 한번 잘라봤는데요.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지금 네 줄 끝자락까지 거의 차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크로 유심으로 잘리는데, 얘를 이제 한 번 더 나노 유심으로 자르게 되면 이 가운데 여기 세 줄만 남고 이 끄트머리가 이 금속 칩이지만 <laughs> 아마 잘릴 것 같은데 그래도 정상 작동을 할 걸로 예측이 됩니다. 뭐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나노 유심을 잘라야 된다면 뭐 어차피 나노 유심을 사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. 얘가 안 되면. 그러니까 한번 잘라보는 거죠. 뭐 자르고 안 되면 그냥 대리점 가서 나노 유심 카드 하나 더 구입하면 되는 거니까, 어차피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니까요, 상황이. 근데 얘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, 예, 자세히 보면 가운데 여기 그 금속, 금속 그 접속 부위가 훑고 지나간 게 왼쪽에 세 줄이 있고요. 오른쪽 한 줄은 그런 접촉되는 면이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 세 줄만 결국 살아 있으면 유심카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가, 거기 때문에 지금 나노 유심도 이 위쪽 길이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위아래가 좀 잘리긴 할 텐데 나노 유심이면 딱 경계까지 요 정도가 잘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른쪽 이 한 줄은 어차피 접속이 안 되는 부분이라서 여기 잘려 나갈 거고, 가운데 알맹이만 남은 게 지금 나노 유심으로 역할을 하지 않을까. 물론 이 금속칩 같은 경우 얘도 지금 끄트머리가 조금 잘렸는데 이 금속칩 요 부분이 이제 한 면이 잘리다 보면 얘가 이렇게 위에 그 이 칩 뚜껑이 이렇게 약간 벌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럼 중간에 뭐 습기가 찬다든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뭐 이런 유심칩도 잘라서 쓸 수 있다는 거 참고로 보여드렸습니다.